우리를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밤이라는 어둠을 지나 밝은 아침을 맞이함으로 어둠에서 우리를 건지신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밝은 빛으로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섰사오니 우리의 심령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장마로 인해 비 피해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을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연약한 지체들의 몸과 마음에 성령의 바람을 일으켜 주시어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 장 어두운 밤 쉬되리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입니다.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을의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와 또 목적을 발견하는 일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목적 없는 인생은 낭비하고 또 헤매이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목적이 있는 인생은 그 모든 일이, 하는 모든 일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입니다. 어, 여러분은 이 땅을 살아가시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시간대를 특별히 낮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밤이 오면 더 이상 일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때를 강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사명을 감당하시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셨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한이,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살아있는 동안의 시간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도적같이 밤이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사 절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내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고 누가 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반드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이유는 어떤 자아의 성취나 만족과 유익을 위해 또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낮인 이때에 하나님의 일, 즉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은 삶을 살아가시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그러한 그 사명을 기억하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해도 되고 안 되는, 안 돼도, 어, 안 해도 되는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마땅히 해야 할 책임이요 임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하는 것이 그저 이 땅의 것을 누리며 문제없이 평안하게 잘 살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저들의 신을 섬기는 것과 그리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구할 것이 세상 것이 분명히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그 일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성령을 보내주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이 땅에서 증인의 삶을 살다가 결국 주님 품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목적이 흐트러지게 된다면 우리는 이, 우리는 엄한 곳에서 헤매이며 삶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별로 관심 없으신 그것에 날마다 목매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아무런 사명을 감당하지도 못한 채 부끄러운 모습으로 일할 수 없는 밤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 예수님께서는 내가 도둑같이 오리라, 밤이 도둑같이 임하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이 귀한 시간을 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하나님의 일로 가득 채워나가시는 모든 성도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오늘 본문은 빛이신 예수님, 자신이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그와 대조되는 어둠 속을 헤매이는 한 맹인을 치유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평소와는 좀 다른 모습으로 그를 고쳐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먼저 그를 바라보셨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다음 행동은 땅에 침을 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침에 진흙을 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어, 개어진 진흙을 소경의 눈에 척척 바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 순간까지 그 소경에게 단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누구이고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소경에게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소경은 어렴풋이나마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눈 대화의 내용을 엿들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시각이 불편하면 청각이 발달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지 묻는 질문을 듣고 그도 당연한 질문으로 여기며 그 질문의 답을 내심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돌아온 답변은 그가 놀라지 않을 수 없는 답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이 죄의 대가로 신세한탄하며 살아왔는데 그것이 죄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이 당하는 이 고통이, 이 아픔이 하나님이 일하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기 위한 일이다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그는 아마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하찮게 여기며 죄인이라 말할 때 예수님은 그를 하나님의 일을 드러낼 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존재라고 말씀하시니 그는 평생 들어보지 못했던 이 복음과도 같은 이 예수님 말씀에 흥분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호기심 반 기대 반이던 소경은 예수님께서 진흙을, 진흙을 눈에 발라주실 때 자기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으니 하나님의 일이 이 시간 자기의 이 어, 환경 가운데 일어날 것만 같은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싹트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칠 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에 가서. 만약 이 소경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다면 결코 실로암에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자리에서 일어나 이에 가서 서둘러 실로암 못에 가서 그 물로 눈에 붙은 진흙을 씻어내고 결국 눈을 떠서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소경의 몸으로 여러분 실로암 못까지 가는 일이 쉽겠습니까? 가라 하신 명령도 몸이 불편한 그로서는 따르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눈 위에 진흙을 바른 채 이렇게 엉금엉금 걸어간다라는 그것은 그야말로 사람들의 웃음거리로밖에 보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경이 이 모든 것을 뿌리치고 결국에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우리가 말씀, 믿음으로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따른 그 순종의 열매를 반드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의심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에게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언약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연약한 믿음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끝내 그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소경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망의 말씀을 듣고 그에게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눈을 뜨고 가장 먼저 보았던 것이 무엇일까요? 우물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을까요? 아니면 눈을 뜨고 주위 광경을 보았을, 어, 보았을까요? 그 가장 먼저 본 것은 바로 빛입니다. 깊게 드리워져 있던 어둠이 일시에 사라지고 물러가고 찬란한 빛이 그의 눈앞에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빛에 의해서 물 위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처음으로 보는 자신의 얼굴을 보고 이 남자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것이 내 얼굴이구나. 그렇습니다. 눈을 열어 빛을 보게 하시고 또 나를 보게 하시는 것, 이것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하나님의 일, 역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모두 눈을 떠서 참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라는 빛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그 존재한 내 자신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빛 대신 예수님을 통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어떤 존재인지를 밝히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너무나 잘 아는, 잘 알았던 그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자요, 또 죄인 중에 괴수임을 깨닫고 평생 그 빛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빛을 만나서 변화된 자는 반드시 반드시 증인이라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빛을 보게 된 소경도 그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어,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시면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이렇게 소경도 자신이 빛을 보고 나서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렇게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자신이 경험한 그 빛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빛으로 이 땅에 귀한 사명을 감당하셨는데 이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와 목적은 바로 이 땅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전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요, 하고 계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증인된 삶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 땅에서 잘 감당하시는 모든 성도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소경된 우리를 하나님 눈뜨게 하시어 그 빛을 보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 과거의 죄악된 삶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님과 같이 빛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이유, 내일도 우리가 살아갈 이유, 평생을 우리가 살아갈 이유는 우리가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야 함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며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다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밤을 맞이하는, 아니 주님 오심을 맞이하는 하나님 거룩한 주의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 그 분명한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빛으로 살아가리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리라 다짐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